안녕하세요, 우수근 회장님. 저희 가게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음식 맛이 어때요?
素晴らしい.
예. 아, 예. 중국말로 맛있다 어떻게 하는 거죠?
非常好吃.
아, 예. 근데 예, 예.
너무 맛있어요. 이게 아로니아 김치예요, 이게.
아로니아 김치예요. 네네.
세상에 처음 먹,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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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진짜 맛있게 드시네. 먹방 하셔도 될 것 같아.
짱!
예. 그리고 장어탕은 어떠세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많이 먹었잖아요.
아, 예.
장어탕이 제 몸에 들어가갖고 용소숨 쉬고 있어요. 저희 힘을 갖다가, 에너지를 갖다가, 음, 이렇게까지 먹어도 돼요?
네. 네네, 그렇게 드셔도 돼요.
아우, 창피해.
<laughs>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만든 음식 이렇게 맛있게 해주셔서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그리고 그 저기 회장님 저거 연근 동충하초로 만든 거예요. 색깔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아까 이 정말 오묘한 맛에 제가 감탄을 금치 못했어요. 또 한번 먹어야 되잖아요.
네네. 예, 우리 아들도 오묘하다 그러더니 회장님도 오묘하다고 하시네. 하여튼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